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공주시 사계절 썰매장이 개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시정 뉴스입니다. 공주시가 신혼부부와 임신부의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돕는 건강검진 검사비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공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하는 신혼부부나 예비부부 혹은 임신부라면 풍진검사 등 십일 종, 임신부 검사는 B형 간염 정밀검사 등 십 종으로 구성된 검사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공주의료원뿐만 아니라 관내 일곱 개 의료기관과 협약을 체결해 간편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신청은 주민등록등본 등 구비 서류를 지참해 보건소 모자보건실을 방문하면 가능하니까요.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위한 첫걸음, 공주시와 함께 하시길 바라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공주시가 이천이십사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시행했습니다. 공주시 관내 농업인 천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이 오는 삼십일 일까지 모두 열세 차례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은 공주시 농업인의 성공적인 한 해 영농 설계를 돕고자 준비됐는데요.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되는 전문기술 교육과 읍면을 순회하며 진행되는 영농기술 교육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전문기술 교육 과정은 지속적 관심을 두고 추구해야 할 기후변화 대응, 스마트 농업 수업 등으로 구성되며, 영농기술 교육 과정은 벼, 콩, 고추, 마늘에 대해 영농 현장에서의 문제점을 살펴보고 해결 방안을 찾아보는 기술교육 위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주시 사계절 썰매장이 개장했습니다. 지난 육 일 금악 생태공원에 공주시 사계절 썰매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는 이월 이십오일까지 운영되는 사계절 썰매장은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매시간 오십 분 운영 후 십 분 휴식 시간을 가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휴장은 매주 월요일과 설날 당일 이루어지며 기상 악화 시에도 안전을 고려해 운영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썰매장 이용료는 십육 세 이상 오천 원, 십오 세 이하 삼천 원이며 온누리 공주 시민 이용료 할인 이벤트를 이용하면 천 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썰매장 운영 기간 동안 발생한 매점 수익은 불우이웃 돕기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괜찮은 썰매장이 있는지 와보니까 너무 괜찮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요, 보시다시피 쉬지 않고 놉니다.
<laughs> 쉬지 않고 놀아요.
<laughs> 네, 쉬지 않고 너무 편하고 좋아요. <laughs>
어른들은 힘들어요.
썰매를 타러 와가지고 장, 눈사람도 만들고 썰매도 타가지고 재밌었어요. 어, 예전에 타봤던 것보다는 다른 것보다 속도가 빠르고 되게 경사가 있어가지고 재밌었어요. 더. 볼 수만 있다면 또 오고 싶어요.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시아양행에서 생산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태창산업에서 전산자료 입력원을 채용합니다. 주식회사 애터미아자에서 경리사무원을 찾습니다.
지난해 말 공주시의 고향사랑 기부제로 모인 성금이 삼억 원을 돌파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고향사랑 기부제 시행 첫 해인 이천이십삼 년 최종 모금액이 벌써 사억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모두 삼천이백사십팔 명의 기부자의 누적 기부액은 사억 구백십일만 원이며 올해부터 기금 사업도 본격 추진된다고 합니다. 공주시를 더 따뜻하고 발전할 수 있게 마음을 보태주신 기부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